가늘고 힘없는 머리에 볼륨 아이롱펌 하기. 연화부터 와인딩 마무리까지 싹 다 보여드릴게요. 지금부터 가영이랑 동쌤이랑 함께해요. 고고싱!
아주 가늘고 약한 머리에 끝에는 염색모, 뿌리 쪽 절반은 새로 자란 머리인데 이럴 때 어떻게 펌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새로 자란 신생모에 손상모 액상약을 발라줍니다. 십 분 있다가 끝까지 연결할게요.
십 분 뒤에 건강모 액상약을 가볍게 덧발라주고요. 얇게 덧바르면서 지켜볼게요.
약을 잘 닦아내고 테스트를 볼게요.
이렇게 꺾이면 연화 끝! 샴푸하고 왔어요.
수분이 금방 날아가는 염모라 찬바람으로 두피만 살짝 말리고 와인딩을 합니다.
뿌리에 뜸을 주면서 볼륨을 만들고 두 바퀴 정도 컬을 넣을게요. 숱은 적지만 뽀글머리는 싫다고 하셔서 자연스럽게 파마할 거예요.
전체 십이 밀리미터 백이십 도입니다.
딩동댕!
이제 중화할게요. 샴푸 끝!
워낙 얇은 머리라 약한 바람으로 말려서 마무리 해드릴게요. 아이롱펌 완성!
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